안녕하세요, 맘톨입니다. 제가 다른 데 들어갔다. 이번에는 점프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연습은 해봤고, 이거 다 깼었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어머, 거의 다 여기도 해봤으니 여기를 해봅시다. 아. <clears throat> 저 이거 사촌이랑 하루 종일 연습했었어요. 그래서 이 결과입니다. 어머. 뭐지? 열심히 연습했는데, 잘 연습이었어요. 없어졌어. 아. 네, 이렇게 점프맵을 해봤는데요. 재밌으셨나요? 밤톨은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추천, 즐겨찾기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